안녕하세요. 신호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한 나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대 139평, 답 77평, 합 216평 계획관리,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이 토지 위에 있는 모든 건축자재, 하우스 폐기물 등은 다 치워주시는 조건입니다. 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. 토지는 네모 반듯합니다. 토지 모양입니다. 폐기물이 있어 조금 지저분하네요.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. 다 치워주십니다. 가격은 6,500만 원입니다. 이 토지는 집 앞에 텃밭 공간 77평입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